누리호래, 누리호. 오.
저기 우주선 있어.
우주선 있어? 우주선 어디 있어요? 가보자.
예!
예준이가 우주 도착했어. 예선이 도착했어? 안녕. <laughs> 빠이빠이. 우와. 아폴로 캡슐. 오. 오, 깜짝이야, 씨. <laughs> 삐삐삐. 띠띠, 오. 날아가는 거 아니야? 슈. 어, 여기 우주복이 있네. 아, 뒤에 배낭에 이런 게 있구나. 오. International Space Station이래.
빨리 봐봐.
가보자. 어떻게 생겼나 가보자. 우와. 헉, 아니. 오. 오, 여기는 뭐 이렇게. 우와. 우와. Alien 나오면 어떡해, 예준아? Alien 나올 것 같아, 여기. 어.
안녕. 머리 머리 조심하래. 어땠어요?
어, 어지럽구만.